당진시에서 7일 심훈 선생의 제85주기 추모제가 개최됐습니다. 7일 당진시 심훈기념관 필경사 일원에서 일제강점기 농촌 계몽운동의 선구자이며 소설 상록수 작가인 심훈 선생의 제85주기 추모제가 개최됐습니다. 이날 심훈 선생을 기리는 헌화와 추모사 낭독에 이어 심훈 문화토크 등으로 꾸며진 문학제 행사와 2021 심훈문학상 시상식이 진행됐습니다. 심훈문학상은 일제강점기에 발표된 소설 상록수를 통해 농촌계몽을 주도했던 심훈 선생의 정신을 기리기 위해 제정됐으며, 순수 창작 공모전으로 신인 작가의 등용문 역할을 하며 이들의 창작 활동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상록문학제와 심훈 추모제가 같이 겸해서 매년 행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곳에서 대상을 받으면 중앙대학교 문예창작과 장학생으로 가는 특혜가 있어요. 이것이 이루어진 지가 한 7, 8년 됐거든요. 한 10여 년 가까이 됐는데 너무 많이 안 알려져서 그게 좀, 그리고 또 이 필경사라는 곳이 심훈 선생님이라는 이 필목이 좀 많이 알려졌으면 좋겠고.
올해 심훈문학대상 수상작으로는 장강명 작가의 당신이 보고 싶어하는 세상이 선정됐으며, 제25회 심훈문학상은 소설부문 김수영 문미순, 시부문 김도경이 선정되며 작가로서의 새로운 발돋움을 하게 됐습니다. JIB 뉴스 이하나입니다.